안녕하십니까, 바우돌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화요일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텃밭에서 인사 올립니다. 어, 어제와 같이 오늘도 변함없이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제가 가꾸는 텃밭입니다. 얼갈이 배추, 군데군데 상추, 이제 제법 싸먹, 싸먹을 만큼 컸습니다. 예, 오이는 간데 없고 쪽파 어, 먹을 만큼 자라 있습니다. 또 대파도 이렇게 자라 있고, 대파 모종 심어 놨죠. 상추, 예, 많이 컸습니다. 충분히 먹을 만 집 컸습니다. 아, 군데군데에 얼갈이 배추, 상추, 또 요쪽에 대파 모종, 시금치는 이 씨앗이 돼서 올라오고 있고, 별 잘 짓는 농사는 아니지만 보기 좋은 운치 있는 농사입니다. 대파도 이렇게 군데군데 먹을 것이 던져져 있습니다. 배추 누구 빼가요 이거. 야, 오늘 아침 풍성한 텃밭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노래 한 곡 선사 드려도 될까요? 박우철 형님의 우연히 정든 사람아. 낯설은 타이장에서 의지할 곳 없던 몸이 우연히 너를 만나 정이 들었다. 가진 것 없다 나는 마음 하나 서로 믿고 맺은 너와 나 이 세상 다도록 변치 말자 우연히 정든 사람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상쾌한 아침에 제가 가꾼 텃밭에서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 바이바이.